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. 작두만신천하신궁입니다. 아, 제가 오늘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연유는 무엇인고 하니 어, 댓글에 어, 악성 댓글들, 댓글들이 많이 올라와서 음, 제가 조금 화가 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어, 급하게 찍게 되었습니다. 제가 어, 유튜브 어, 윤통부부 그 점사를 보고 나서 협박 전화도 많이 받고 음, 그래서 그거를 녹취도 해놨는데 말 그대로 저희는 신의 제자입니다. 신의 제자이기 때문에 신에서 내려오는 공수대로 어, 나오는 대로 어, 입으로 뱉어주는 무속인입니다. 말 그대로 신의 공수대로 점사는 나오는 대로 나오, 나오는 대로 말을 하는 점사일 뿐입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런데 뭐 어? 참 협박 전화 오는 거 보면 가감도 아닙니다. 제가 참 어이가 없어서 그거 다 녹취를 해놨는데 기가 찹니다. 그리고 뭐 저를 뭐 깜빵에 쳐넣어라 어쩌라 저쩌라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, 아니 이 나라의 수장인 대통령이 할 일이 그렇게 없습니까? 어? 일개 무속인을 상대로 뭐 깜빵을 쳐놓고 뭐 대통령이 얼마나 바쁜데 지금 그딴 소리를 하고 있습니까? 그리고 뭐 좌파 신점이라 하는데 저는 정치 일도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. 제 일도 너무 바쁜 사람이고, 좌파 신점은 뭐야? 좌파 신점은. 응? 공수는 말 그대로 나오는 대로 내가 뱉었을 뿐이라고 말을 했는데 기가 찬다 진짜. 할 일이 그렇게 없나? 법당에 손님이 뭐 그래서 오겠어? 아니 남의 법당에 손님을 왜 당신들이 걱정을 합니까? 어? 비싼 밥 먹고. 그리고 개딸 무당이라 그랬는데 음. 그리스 아크로폴리스 내가 딱 봐두었습니다. 개딸 무당. 당신이 저를 낳았습니까? 개딸 무당이라고 말을 했는데 당신은 참 어느 집 자손이길래 그렇게 뻔뻔하게 말을 하는지 참 기가 차고 어이가 없네. 그리스 아크로폴리스 내가 분명히 잡아내겠어 너. 잘 보고 잘 봐. 잘 봐도 뭐 미친 소리, 개소리, 어? 월월 뭐 이런 악성댓글 장난이 아닌데, 미친 소리, 개소리, 월월, 아니 이렇게 올릴 거면 저거들도 어, 궁금해가지고 저 무당이 잘 보나 못 보나 그래가지고 영상 클릭해놓고 실컷 보고는 미친 소리, 개소리, 월월 안 보면 되지. 안 그래? 내 영상 안 보면 되지. 왜 저거가 궁금해가 기들어와갖고 영상을 봐놔놓고 어? 미친 소리, 개소리, 월월 그래. 내가 월월이다 이것들아. 할 일이 그렇게 없나? 이 지금 대한민국 이 시국이 지금 시국이 시국이 어떠냐고. 어? 상인들은 보리밥 한 그릇 팔아서 어? 어떻게든 살아보려 하고 어? 참 이런 댓글 올릴 시간에 어? 이 나라 걱정을 좀 하고 어? 사각지대에 있는 불우 이웃이라도 좀 도울 생각이라도 그런 생각이라도 좀 해라. 어? 이 인간들아. 내가 너무 열이 받쳐가지고 어? 이 한심한 인간들이 이? 이 대한민국 이렇게 많다는 게 참 기가 찬다 내가. 어? 저를 어, 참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애정어린 댓글 올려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화내는 게 아닙니다. 제가 오늘 너무 기가 차고 어이가 없어서 네, 이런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어, 그러니 구독자 여러분들 음, 변함없는 관심과 사랑과 그리고 채찍질도 해주시고 네, 쓴소리도 달게 받겠습니다. 이상 작두만신천하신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